안녕 아들. 오늘은 아빠가 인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. 사람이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, 난 인사를 그 누구에게도 안 해 라고 사는 사람은 없을 거야. 근데 인사를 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구분이 되는 것 같아. 사람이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그 사람이 어떻게 생겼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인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상이 굉장히 많이 바뀌는 것 같거든. 아빠랑 같이 일하는 삼촌이 하나 있어. 그 삼촌은 잘생기지도 않았고 옷을 잘 입는 것도 아니고 말을 아주 잘하는 것도 아니야. 근데 그 삼촌은 아는 사람도 엄청 많고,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삼촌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. 근데 아빠가 이렇게 그 삼촌하고 회사 생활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 삼촌이 유독 잘하는 게 있더라고. 엄청 인사를 잘해. 남들도 모두 다 같이 하는 인사인데 그 삼촌의 인사는 무언가 다른 부분이 있더라고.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미소더라고, 미소. 인사를 할 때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냥 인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보면서 옅은 미소를 지으면서 인사를 하더라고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삼촌은 인사하는 사람을 쳐다보면서 인사를 하더라고. 우리가 가끔 그럴 때 있어. 누구한테 인사하는지도 모르는 인사들이 있거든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그 사람을 쳐다보고 인사하는 게 아니라 허공에다 인사를 한다든지 바닥에다 인사를 한다든지 인사를 하는 사람과의 교감 이런 것들이 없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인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근데 그 삼촌은 인사하는 사람의 눈을 잘 바라보면서 옅은 미소를 짓고 인사를 해. 그리고 세 번째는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안부라든지 관심을 보여주는 인사말을 전하더라고. 간단하게는 식사하셨어요? 맛있게 드셨어요? 오늘 뭐 드셨어요? 이런 인사라든지, 요즘 잘 지내시죠? 살 많이 빠지셨네요. 요즘 운동 열심히 하시나 봐요. 이런 아주 가볍지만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인사말을 전하더라고. 아빠보다 나이가 어린 삼촌이지만 동료로서 그런 부분들은 정말 많이 배우고 있어. 인사의 기본은 그 사람에 대한 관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. 인사는 나를 표현하는 첫 번째 일이잖아. 인사를 잘하는 사람은 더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건 확실한 것 같아. 그래서 인사를 제대로 하는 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아빠의 오늘 잔소리는 여기까지.